자, 저희 slug도요, 예, 요 방식을 이용해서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얘도 넥스트제이에스랑 스프링을 통해서 만들었는데 어, 요 버튼이 그러니까 보면 경로를 이렇게 보시면 요런 경로로 되어 있어요. 자, 요걸 그냥 복사해서 자, 요거 그림, 그림판으로 잠깐 갈게요. 아이고, 너무 길다. 네, 요 버튼에 있는 참조 주소 값을 자, 클릭하고 링크 주소 복사해서 자, 이렇게 하면 요런 주소예요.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 에이피아이 slug로 뭐 이렇게 보내고 리다이렉트 유알엘을 예, 더블유더블유 slug 지지로 이렇게 보냈죠. 아, 요게 이제 이 차 도메인이 같은 도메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더블유더블유를 붙이냐, 뭐 에이피아이를 붙이냐의 차이인데 서로 같은 도메인이라고 보시면 되죠. 자, 그러면 버튼에 이렇게 해놓고 뭐 리다이렉트 URL 이렇게 했는데 얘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예, 요런 주소가 떠요. 카카오 화면이 나오기도 하는데 아무튼 요런 주소가 뜬다. 자, 요 주소는 다양한 정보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예, 자세히 보시면 파라미터 쪽 보시면 일단 뭐 continue 있고요. 물음표나 endpoint 기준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죠. 자, 근데 이게 좀 보기가 힘드니까 제가 이걸 일부러 이렇게 정, 아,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예, 뭐 이런 정보들이 있는데, 그러니까 요렇게 들어오는 정보들이 있는데, 그 뭐 response type이란 것도 있고, 클라이언트 아이디라는 것도 있고, 스코프라는 것도 있고, 뭐 state라는 것도 있고, 리다이렉트 URI, 뭐 code challenge, 뭐 이게 다양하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카카오 쪽에서 필요로 하는 뭐 그런 정보들을 담고 있을 거고, 요 파라미터가 뭘 역할을 해주는지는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뭐 인증 코드 달라, 뭐 아니면 이제 요거 그, 그 카카오 서비스 등록받은 아이디를 뭐 이렇게 등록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건 요 세 가지예요. 클라이언트 ID, 우리가 서비스를 카카오에 어, 등록할 때 받은 아이디인데 요거는 카카오 개발자 도구 센터에서 등록하면 나옵니다. 그리고 스코프는 카카오에게 어떤 정보를 전달할 건지를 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저, 저희가 이제 그 소셜 로그인을 통해서 정보를 뭘 받아올지 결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소셜 로그인 하면 정보 뭐뭐 제공된다 이렇게 뜨거든요. 보통 이제 서, 이제 여타한 서비스에서 해보시면 뭐 이름, 뭐 주소, 뭐 아니면 이름, 이메일 뭐 이런 거 제공됩니다. 프로필 이미지 뭐 이렇게 제공됩니다 뜨고 저희가 동의하고 누르면 이제 그 정보가 넘어가는 거예요. 그쪽에. 뭐 비밀번호 이런 건 당연히 넘기지 않고 그 서비스에서 필요로 하는 정보들을 어, 그 서비스가 일단 결정을 해놓고 네, 그거를 이제 그 카카오 쪽에서 이제 동의를 해주면, 그러니까 다시 카카오 쪽에서 그거를 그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사용자가 동의를 해주면 카카오 쪽에서 그걸 넘겨주는 거죠. 네, 그래서 아무튼 예, 그런 것들 스코프가 이제 그런 정보들을 어디까지 전달, 어떤 걸 전달해 줄지를 명세해 주는 거고, 리다이렉트 유알아이는 카카오 로그인이 끝나고 돌아올 우리의 서비스 주소예요. 예, 그래서 이제 아까 이 주소가 사실 보면 리다이렉트 URL 요거가 그러니까 backend에서 통신을 하고 나서 이제 여기로 보내려고 이렇게 만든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. 예, 일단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되고 어, 그 외 정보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일단 요 세 가지고 어, 스코프나 뭐 리, 리다이렉트 유알아이나 뭐 클라이언트 아이디나 뭐 스코프 이런 요 세 개가 일단 핵심이다. 저희 입장에서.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 보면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고, 예, 요거는 이제 개발자 도구에서 어떤 정보를 등록하셔야지 확인할 수가 있는 정보들이에요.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이제 개발자 도구, 아, 개발자 센터, 카카오 개발자 센터 이쪽으로 가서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가볍게 나머지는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